두 번째 나오는 로그 함수는 너희 필기노트 보면은 이제 삼 페이지 밑에 보면은 나와 있어. 삼 페이지 밑에. 일단 제일 먼저 마찬가지로 똑같이 가장 기본적인 형태인 기본형부터 볼 거야. 자, 그럼 지수함수는 아까 얘기한 것들은 x가 지수에 있으면 지수함수야. 근데 x라는 변수가 로그라는 문자, 로그라는 기호 안에 있으면 로그함수가 되는데, 그러면 가장 대표적인 기본적인 형태는 밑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a라고 놓고요. a는 뭐 문제에서 뭐 숫자로 나오겠지. 이인지 삼인지. 그리고 여기 진수 자리에 x가 딱 들어가면 얘를 로그함수라고 부를 거야. 이게 가장 기본적인 기본형이야. 자, 그러면 이 로그함수 같은 경우는 사실 그래프를 새로 그릴 필요가 없어. 왜냐? 우리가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줄 알잖아. 잘 봐. 어떨 때를 기준으로 먼저 볼 거냐면, 첫 번째, a의 값이 일보다 클 때를 기준으로 한번 볼게. a의 값이 일보다 크면 지수함수를 그리면 지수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돼? 이렇게 되지. 지수함수가. 그치? 이게 뭐야? y는 a의 x승 그래프야. 근데 갑자기 로그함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왜 지수함수를 그리고 있습니까? 로그함수와 지수함수가 역함수 관계거든. 왠지 보면 우리가 이의 삼승이 팔이야. 그럼 얘를 로그를 이용해서 기호를 나타내고 싶으면 로그 기호로는 어떻게 되느냐? 로그 이의 팔이 삼입니다. 라고 쓰는 게 바로 로그를 이용한 기호지. 맞아? 근데 얘랑 얘랑은 뭐야? 똑같은 식이야. 똑같은 식. 똑같은 식. 식의 형태를 지수로 표현하느냐 로그로 표현하느냐의 차이야. 그럼 얘를 문자로 한번 표현해 볼게. 잘 봐. 이의 x승이 y야. 지수함수죠. 이 지수함수를 똑같은 형태로 로그로 표현을 하면 얘는 이는 x는이지. x는 로그 이의 y가 되지 않나? 얘랑 얘랑 똑같은 식이라고. 같은 식이라고. 근데 여기서 얘를 뭐 해주면 이제 역함수를 취해주면 역함수를 취해주면 x, y를 어떻게 해줘야 돼? 체인지를 해줘야 되겠지. 그럼 x, y를 체인지하면 어떻게 되니? 여기서 x, y를 체인지하면 x, y change 해주면 보여? 어? 우리가 원하는 로그 함수네. a가 일보다 클 때. 보여?
그러면, 그러면 우리는 얘의 그래프가 알고 싶으면 이 그래프 그릴 줄 아니까 이 그래프를 역함수 취하는 거니까 역함수 취하면 엑스와이 change고 그래프에서는 어떻게 돼? y는 x축 대칭을 해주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의 그래프를 y는 x축 대칭하면 우리가 원하는 이 로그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네. 맞아? 어, 그래서 y는 x축을 이렇게 그려놓고 이 파란 색깔 그래프를 y는 x축으로 접어주면 돼. 접어주면 그래프가 어떻게 될까? 얘는 이렇게 나오겠지. 그렇지 않을까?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y는 로그 a의 x 그래프, a가 얼마일 때 일보다 클 때의 그래프가 되지 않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 그러면 마찬가지로, 그러면 마찬가지로 우리가 a의 값이 영에서 일 사이일 때는 그래프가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지. 맞아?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되면 마찬가지로 이때도 우리가 y는 로그 a의 x 그래프인데 이번에는 두 번째 a가 영에서 일 사이일 때는 그래프가 이게 어떻게 되느냐, 이때는 이제 알았고, 그럼 얘는 이 노란 색깔 그래프를 노란 색깔 그래프를 이거에 대해서 대칭시켜주면 될 거 아니야? 그럼 그래프를 대칭시켜주면 어떻게 되느냐? 잘못 그렸네. 좀 더 가까이 그렸어야 되는데. 왜냐면 너 아까 전에 선생님이 지수함수는 y절편이 항상 얼마라고 그랬어? 이 y절편이 일이라고 그랬지. 지수함수는. 그러면 역함수 취했으니까 로그함수는 x절편이 항상 일이 돼. 무슨 말인지 알아? 얘가 영 콤마 일을 지나면 얘를 대칭시킨 얘는 일 콤마 영을 반드시 지난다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반드시 지나야 돼. 그래서 여기서 만나겠지 당연히. 노란색이랑 주황색이. 그래서 이 노란 색깔 그래프를 y는 x축 대칭시키면 이렇게 그래프가 되는 게 바로 요놈의 그래프가 되지 않겠느냐. 우리가 알아야 될 로그 함수의 그래프는 결국은 두 가지야. 뭐 주황색이랑 연두색. 연두색은 a가 일보다 클 때, 주황색은 영에서 일 사이일 때. 보여? 보여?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로그 함수의 기본적인 기본형이다. 숫자를 대입하지 않고 역함수를 이용해서 쉽게 그래프의 형태를 찾을 수가 있지. 얘 같은 경우는 그럼 또 그래프를 봤을 때 이 연두색 a가 일보다 클 때 어떻게 돼? 특징이 특징이 점점점 증가하지, 계속. 증가함수지. 이때는 감소하지. 차이가 뭐야? A의 범위에 따라서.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어. 아까 이 지수함수가, 지수함수가 항상 x축 위에 있었기 때문에 얘를 y는 x축 대칭하면 이 로그 함수는 항상 그래프가 y축 오른쪽에만 있어. 즉 정의역이 영 초과라고. 정의역이 영 초과. 가연 집중해. 정의역이 영 초과. 왜 그럴까? 우리가 로그에서 이 진수 조건이 뭐니? 로그에서 진수 조건은 양수지, 양수. 양수. 그렇기 때문에 정의역 자체가 기본적으로 양수가 정의가 되는 이유가 이런 거야. 실제로 그래프를 그려도 x가 양수일 때만 가능하지 음수일 때는 그래프가 허수이기 때문에 나오지가 않는다. 그래서 로그 함수 같은 경우 지금처럼 항상 x절편이 일, 영인 요 놈을 지나면서 a가 일보다 크면은 증가함수, a가 일보다 작으면은 영에서 일 사이면 감소함수 형태를 띠고 있고 정의역이 항상 영보다 크고 얘와 얘는 무슨 관계야? 얘와 얘는 요거일 때랑 요거일 때 서로 x축에 대해서 대칭인 위치관계를 갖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기본형이 다 끝났어. 그럼 가장 기본적인 형태를 알았으면 또 마찬가지로 이제 뭘 봐야 돼?
표준.
표준형을 봐야 되겠죠. 저놈의 그래프를, 기본형을 이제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뭘 해주면? 평행 이동을 해주면 x 대신에는 x 마이너스 m, y 대신에는 y 마이너스 n을 대입하면 그걸 바로 우리는 표준형이라고 부를 거야. 그리고 y 대신에 y 마이너스 n을 대입한 걸 이쪽으로 넘기면 플러스 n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로그 a에 x 대신에 x 마이너스 m을 대입한 이런 형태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거지. 그럼 x가 뭐 m이 만약에 이고 n이 일이면 이 그래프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만 시키면 되는 거니까 뭐 그래프 그리는 거 어렵지 않겠죠. 그치? 어... 그 예를 들어서 만약에 식의 형태가 이렇게 나온다면 얘는 밑이 이제 십인 거잖아. 밑이 십이면 일 번이잖아. 파란색이잖아. 이 파란색 그래프를 이 파란색 그래프를 원래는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되는데? 아니 뭐야. 이건 지수함수죠. 파란색이 아니라 연두색. 요 그래프. 요 그래프. 요 그래프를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시키는 거니까 얘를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이게 새로운 x축, y축이 되는 거고 여기서 이 새로운 x축, y축에다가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지. 여기는 이, 이가 되겠지. 그러면. 무슨 말인지 이해돼?
왜냐면 얘가 x축으로 일만큼 이만큼 갔으니까. x절편 얘 영. 여기는 이 콤마가 되겠지. 뭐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지수로그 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기본적으로 방향성, 어느 방향으로 갈 거냐. 두 번째는 증가할 거냐, 감소할 거냐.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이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 대칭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y는 에이엑스에서 a 값이 영보다 일 사이냐 일보다 크냐에 따라서 y축 대칭이 되고, 얘는 로그가 에이엑스에서 a 값이 영보다 일보다 크냐 영에서 일 사이에 따라서 x축 대칭이 되지만, y는 에이엑스와 로그 에이엑스의 그래프는 y는 x축에 대해서 서로 대칭인 역함수 관계다라는 것도 알고 있어야 돼요. 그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정의역과 치역이 뒤바뀌는 것도 알아야 돼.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지수로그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이야. 그러면 너희 필기노트 봐봐. 두 번째 페이지에 있는 내용까지 다 설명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페이지에 있는 내용의 함수 부등식 맨 밑에 있는 내용도 아까 전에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얘기했어. 그럼 지금 뭘 얘기할 거냐면 어, 마지막 페이지 맨 위에 있는 내용만 얘기해 줄게. 이제 마지막 페이지 맨 위에 있는 내용. 마지막 페이지 맨 위에 있는 내용의 제목이 뭐야? 함수 방정식. 보여? 함수 방정식. 함수 방정식이라는 걸 처음 배우는 건 언제 배워? 수상에서 나와. 수상에서. 수상에서. 이걸 언급한 적이 있었어. 근데 여기서 나오는 함수 방정식은 뭐냐면 로그 함수에 대해서 관-, 관련된 함수 방정식이야. 로그 함수와 관련된. 예를 들면 문제에서 어떤 말이 나오냐면 이런 말이 나와. 음, 엑스와이랄까? 이런 말이 나와. 이런 말이 나와. 자, 그럼 이거 해석할 수 있어? 보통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우리가 수상에서는 어떻게 풀었냐면 문제에서 뭘 물어봐? 뭐 이런 걸 물어봐. 그럼 우리는 엑스와이에다가 뭘 대입해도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엑스와이에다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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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집어넣어서 에프 영, 에프 영 없어지고 에프 영은 영 해서 에프 영은 영이다 이렇게 구하는 게 함수방정식이었지. 그리고 그걸 보고 함수방정식의 수치대입법이라고 불렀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걸, 이거를 만족할 때라는 말이 나오면 얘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해줄 수가 있느냐. 이걸 해석할 때 얘는 F가 이런 로그 함수일 경우에 이 식이 성립한다라는 걸 좀 인지했으면 좋겠어. 왜냐면 왜냐면 로그 예를 들어서 y는 에프엑스라고 하자. 에프엑스는 로그 이의 x 이렇게 나와 있으면 엑스와이를 대입하면 어떻게 돼? 로그의 이의 엑스와이가 되죠. x를 대입한 거는 그냥 로그 x 이에 y를 대입하면 로그 이의 y. 이거 성립해 안 해? 이거 성립하지. 로그의 연산 법칙이지. 로그 이의 x 더하기 로그 이의 y는 로그의 x, 이의 엑스와이가 된다. 이거 로그의 연산 법칙이었지. 로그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진수끼리 서로 다른 로그가 더해졌을 때 진수끼리 이렇게 곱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함수 방정식이 성립하게 된다는 걸 인지를 하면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왔을 때 그냥 아무거나 로그, 로그 함수 때려놓고 문제를 풀어도 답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 그래서 얘를 가지고 문제가 나오면 아, 이거 에프엑스가 이걸 만족하는 함수 중에 로그 함수가 있구나라고 좀 인지를 했으면 좋겠다 이 얘기야. 이해돼? 그러면 거꾸로 거꾸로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y분의 x가 돼도 얘도 마찬가지로 로그 함수다라고 인지를 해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이런 로그 함수라면 이런 로그 함수라면 예를 들어서 상용로그로 놓으면 상용로그 이거라고 하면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얘를 여기다 대입하고 얘를 대입하면 로그의 x 빼기 로그의 y는 로그의 빼기는 나누기로 고칠 수 있으니까 이게 나오니까 이거 맞잖아 지금. 맞아 안 맞아? 맞지? 성립하지. 그래서 이런 것들이 성립해도 마찬가지로 로그 함수라는 걸 인지를 하면 문제를 풀 때 좀 편하다라는 내용이 거기 나와 있는 함수 방정식의 내용이야. 여기까지 일단 녹음을 하- 녹화를 할게.